생산 시설의 안전부터 물류 관리, 에너지 효율 개선 등 많은 분야에서 IoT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IoT가 현대사회의 핵심 인프라 중 하나가 되면서 이제는 이 IoT 생태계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IoT 플랫폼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허청에 등록된 IoT 플랫폼 관련 국내 특허 출원은 이천이십 년 백십오 건으로 처음으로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출원한 IoT 플랫폼을 유형별로 살펴보면 통합 관리 플랫폼이 이백십삼 건으로 사십육 퍼센트, 데이터 분석 처리 플랫폼이 백팔십삼 건으로 사십 퍼센트, 연결성 관리 플랫폼이 오십 건으로 십일 퍼센트, 에지 장치 관리 플랫폼이 열두 건으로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과거에는 통합 관리 플랫폼 비중이 압도적이었던 반면 시대가 지날수록 데이터 분석 처리 플랫폼 비중이 높아져 작년에는 예순세 건으로 처음으로 과반 이상의 점유율을 보였습니다. 데이터 경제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과제로 떠오르면서 IoT 플랫폼 기술도 데이터 분석과 처리 분야의 중요성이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연결성 관리 플랫폼과 에지 장치 관리 플랫폼도 최근으로 올수록 특허 건수가 증가하는 모양새입니다. 전 세계 IoT 플랫폼 시장은 이천십팔 년 삼십일억 달러, 한화 약 삼조 사천팔백삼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백이십삼억 달러, 약 이십오조 원으로 고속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그렇다면 국내 IoT 플랫폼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국내 IoT 플랫폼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 칠천오백사십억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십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한국 아이디씨는 국내 IoT 플랫폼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평균 십육 점 일 퍼센트씩 성장해 일조 삼천삼백팔억 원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만 초고속 성장세를 보이는 글로벌 시장의 성장률에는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아이디씨는 국내 기업이 IoT 플랫폼을 IoT 도입의 출발점으로 인식하면서 시장 성장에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가 되면서 IoT 기술 생태계 내 플랫폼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는 것도 시장 견인을 하는 주요한 요인으로 꼽혔는데요. 현재 국내에는 삼성전자, 엘지전자를 비롯해 이동통신 삼 사 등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기업 중심으로 IoT 플랫폼 시장의 주도권 경쟁이 펼쳐지고 있으며 한글과 컴퓨터 등 중견 아이티 기업도 기회를 엿보고 있으니 꼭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